정말 맛있어요. 수제 햄!
자, 아빠막요리입니다. 오늘은 돼지고기로 햄을 만들어 볼 건데요. 뭐 수비드 기계, 무슨 기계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냄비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집에서 아주 간편하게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세상 쉬운 햄 만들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돼지고기 앞다리살 1kg입니다. 뒷다리살도 되고요. 어떤 부위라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손질하기 쉽도록 먼저 작은 덩어리로 잘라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고기 굽기에 딱 좋을 듯한 사이즈로 썰어 주시고요. 좀 많아 보이지만 금방입니다. 다 썬 고기는 잠깐 치워두시고요. 이번에는 모두가 즐겨 드시는 육회 사이즈로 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다들 궁금해 하시잖아요. 블렌더나 고기 분쇄기를 쓰면 안 되냐? 안 됩니다. 이건 스팸이 아니잖아요. 고기가 씹히는 식감이 고스란히 살아 있어야 되거든요. 자, 이런 비주얼이면 된 겁니다. 그럼 볼에 담아 볼게요. 아, 그 전에 고기의 조직들을 끊어줘야 됩니다. 다시 도마에 올려주시고요. 골고루 펼쳐주세요. 별거 없습니다. 여기 요 칼등으로 콩콩콩 두드리듯이 내려치시면 됩니다. 많이 말고 골고루 한두 번씩만. 이러면 고기들이 출신 성분 따지지 않고 뭉치는 대로 잘 뭉쳐집니다. 자, 아까하고 확연히 느낌이 다르죠? 그럼 바로 양념부터 할게요. 가는 소금 19g, 피클링 솔트 1.8g, pink salt 또는 아질산염이라고도 합니다. 발색과 균을 억제하지만 꼭 정량을 지키시고요. 설탕도 19g 들어가고요. 이건 후추와 갈릭 파우더를 섞은 걸로 8g입니다. 우린 마늘의 민족이니까 마늘도 한 큰술 넣고요. 마지막으로 물은 90ml 부어주고 조물조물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너무 질죠? 근데 조금만 조물거리면 금세 찰기가 생깁니다. 그럼 반죽은 다 된 거예요. 자, 이제 쿠킹용 시트 한 장 깔고요. 없으시면 랩을 쓰셔도 됩니다. 그 위로 반죽한 고기를 올리고요. 사탕처럼 말아야 되니까 미리 모양을 좀 잡으시고 그대로 말아줍니다. 그냥 김밥 말듯이 돌돌돌돌. 자, 반죽이 넘치지 않도록 양 끝은 꼬아줄게요. 가능하면 팽팽하게 꼬아주시고요. 요 타이밍에 명주실로 끄트머리가 풀리지 않도록 아주 단단하게 묶어줍니다. 이제 탁탁 내려치시고요. 반대편도 꼬아줄게요. 이번에도 명주실로 물 한 방울 안 들어오도록 아주 꽉 묶어주세요. 제법 햄스럽죠? 이번에는 랩으로 감아줄 겁니다. 완벽한 방수를 <laughs> 위해서 아주 꼼꼼하게 감아주시고요. 모서리를, 랩이 좀 작네요. 그럼 반 나눠서 감아주겠습니다. 한쪽부터 감고요. 자, 반대쪽도 감아줍니다. 보세요. 완전 빵빵하게 됐죠? 이게 풀리면 안 되니까 명주실로 다시 한번 묶어줍니다.
일단 꼬랑지부터 묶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줄이 교차되도록 이어주세요. 마지막 꼬랑지도 있는 힘껏 팽팽하게. 자, 가위로 마무리하면 짠! 벌써 하나 완성이죠? 오, 아주 그럴싸하죠? 나머지는 다른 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제 손이 좀 뚱뚱해서 화면을 잘 가리더라고요. 이해되신 분은 바로 건너뛰기 하시고요. 먼저 고기 반죽 모양 잡고요. 김밥 말듯 돌돌돌 말고 양끝은 꼬아서 명주실로 고정. 자, 내려쳐서 공기 좀 빼고요. 팽팽하게 꼬아서 명주실로 고정할게요. 방수를 위해서 랩으로 여러 번 싸고요. 끄트머리 꼬아서 명주실로 질끈 묶고 가운데는 2cm 간격으로 팽팽하게 엮어주세요. 이제 확실히 이해가 되시죠? 자, 끄트머리에서 마무리. 자, 그럼 둘 다 준비 다 됐습니다. 냄비에 물 넉넉하게 붓고요. 파이어! 불은 꺼지기 직전인 최대한의 약불. 찬물에 고기부터 넣고요. 뚜껑을 덮어줍니다. 보통 수비드 기계가 없으니까 최대한 약불로 80도가 넘지 않도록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제 1시간 40분이 지났고요. 조심스럽게 건져내 보겠습니다.
아, 터졌다.
괜찮습니다. 속까지는 안 들어갔을 겁니다. 건져낸 햄은 바로 차디찬 얼음물에 퐁당하고 넣어줄게요. 세균이 자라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급냉을 한번 시켜줍니다. 식은 햄은 건져내시고요. 냉장고에 넣고 반나절 정도 굳혀주겠습니다. 자, 대략 냉장고에서 4시간 동안 굳혔습니다. 감겨있던 명주실부터 끊고 조심스럽게 벗겨볼게요. 이게 뭐라고 살짝 설레입니다. 자, 과연 으아, 아주 good입니다. 키친타올로 기름기는 좀 닦아줄게요. 자, 어떻습니까? 실만 있으면 아무나 만드는 수제햄입니다. 비주얼이 정말 장난이 아니죠? 남아있는 기름기까지 모두 제거하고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스테이크용 나이프로 조심스럽게. 보이시나요? 여러 조직이 완벽하게 섞여 있습니다. 맛을 안 볼 수가 없네.
<laughs> 똑같다.
마저 썰게요. 이 텐션 썰면서도 느껴집니다. 자, 밝은 데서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분이 없는데도 하나로 잘 뭉쳐져 있죠? 자, 그럼 바로 플레이팅. 자, 치아바타 하나 깔고요. 그 위로 치즈 한 장, 생햄도 올려줄게요. 치즈는 녹아야 제맛이니까 오븐에 살짝 굽고요. 얇게 썬 토마토, 신선한 양상추까지 올리면 수제햄으로 만든 샌드위치 완성입니다.
아빠막요리. 안녕하세요, 리안입니다.
아빠가 오면 시작해야지. 자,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맛을 한번 보세요.
아,
어때요?
약간 건강한 햄버거 맛?
혹시 건강한 햄버거 맛?
맛있다.
진짜 고급 햄 같지? 깜쪽 같아. 돈 주고 산 거라고 하면 다 믿을 거야. 진짜 이건 100% 고기잖아.
약간 그 뭐였지? 그 빵을 삶으면 얇은 햄 있잖아.
잠봉? 잠봉하고 좀 비슷하지. 얘는 돼지 앞다리살이고 잠봉은 돼지 허벅지인가? 뭐 하여튼 그쪽이야. 걔는 통째로 그냥 염지해가지고 훈제를 하든지 오븐에 굽는 거고, 얘는 채 썰어서 한 거야. 덩어리 봐봐. 이 고기가 부위별로 다 섞여 있잖아. 자, 색깔이 지방하고 고기하고 고기도 각 부위가 이렇게 섞여 있어요. 자, 그럼 아빠도 한번 맛을 볼게요. 샌드위치에 넣어서는 안 먹어봤거든? 자,
빰. 맛있지?
아빠 이거 소스도 안 넣었는데 그래도 괜찮은데?
아빠막요리. 햄 맛있다. 햄인지 고기인지 헷갈릴 정도로 고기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정말 맛있어요.
<laughs> 이 스타일이야?
응, 맛있어요. 엄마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게요. 엄마가 가공육을 싫어하는데 잠봉이나 이런 큰 햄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건 잘 먹거든. 맛있다. 이러니까 햄을 돈 주고 사서 먹을 필요가 없다니까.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고기 색깔이 핑크색, 분홍색으로 이렇게 빨갛게 나오는 거는 핑크 솔트, 아질산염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색깔이 나오는 거고요. 만약에 안 넣으시면 예전에 저희 우리 스팸 했을 때 그때는 저희가 빼고 갔거든요. 빼고 갔더니 색깔이 좀 약간 거무튀튀한 그런 느낌이에요. 맛은 별 차이가 없는데 색감이 그렇게 좀 다르다. 어차피 이 아질산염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계량을 해갖고 넣어야 되기 때문에 절대로 과하게 넣으시면 안 되고요. 좀 부족하게 넣는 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발색도 있지만 사실 보관성이 제일 크죠. 보면 고기가 다양한 부위가 섞여 있잖아. 이게 이 햄의 매력이네.
응.
씹는 식감도 다 다르잖아. 근데 살짝 짜다. 그지?
살짝 짠.
많이 짜?
근데 햄은 짜야 맛있어.
그럼. 근데 소금을 조금 덜 넣어야 되겠네. 맛있다. 자, 박냐냐 집에서 만든 홈메이드 햄 맛이 어떻습니까?
얍. 건강한 햄버거에 쫄깃쫄깃한 패티랑 거기에 소금 간을 더 추가해서 건강하게 먹는 것 같고 야채도 더 듬뿍 넣은 것 같아요.
잠봉하고 비교해보면 어때?
이게 훨씬 나아.
샐러드에 먹거나 이렇게 샌드위치해서 먹기 편하지? 이거는 뭐 와인 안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치즈 좀 곁들여 가지고.
아빠막요리.
자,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홈메이드 햄을 한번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수월하고요. 그리고 맛도 시판 중인 일반 햄이랑 더 맛있습니다. 대신 좀 짜다는 거, 요거는 여러분이 조금 그람수 조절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
제발. 맛있어요. 꼭 드세요.
<laughs>